안녕하세요. 저는 대전과학고에서 학생들 진로진학 지도를 하고 있는 교사 박재주입니다. 제가 탈북 청소년들과 인연을 맺게 된 것도 벌써 올해로 5년째 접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학생들 지도하면서 제가 오히려 많이 배우고 성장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오늘 선생님들과 이런 기회를 갖게 되는 것도 저의 그런 경험을 선생님들과 공유하면서 향후에 선생님들이 학생들 지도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어떤 그런 의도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의 경험을 선생님들과 좀 사례 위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례는 고1 학생이었는데요. 그 학생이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전 고1인데 아직 꿈이 없어요. 잘하는 것도 없고 성적도 비슷비슷하게 안 좋아요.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재미있는 것도 없어서 장래희망을 이야기라고 할 때가 가장 싫어요. 그렇지만 대학은 꼭 가고 싶어요. 저 같은 사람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뭐 이런 질문을 던졌고, 그때 제가 이 학생을 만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준 경험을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 학생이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대학생들 중에 누가 가장 행복할 거냐고 물어봤습니다. 첫 번째, 제대로 알고 선택한 대학생. 두 번째, 다니다 보니 잘 맞는 학생. 세 번째, 재수 또는 반수로 가는 학생. 네 번째는 4학년 2학기 때 더는 못 다닌다는 학생. 이렇게 네 가지 대학생이 있다고 했을 때 당연히 이 학생은 1번을 꽂았겠죠. 네, 그래서 제대로 알고 선택하는 대학생이라는 게 과연 어떤 대학생일까? 그래서 이렇게 안내를 해줬습니다. 진로 탐색은 자기 이해, 직업 탐색, 학과 전공 탐색, 진로 설계, 진로 준비 이런 과정으로 일단은 해야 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데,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거에 대한 걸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먼저 자기 이해는 선생님들도 알고 있는 것처럼 진로 심리검사를 제공하고 있는 커리어넷과 워크넷을 주로 중심으로 해서 아이들이 자신의 능력을 판단하는 직업적성 검사, 자신이 어떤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좋아하는가를 알아보는 직업 흥미 검사, 또 내가 다양한 가치 중에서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알아보는 직업 가치관 검사, 그리고 진로를 계획하고 준비하는 데 필요한 태도와 능력, 행동을 알아보는 진로 성숙도 검사, 이렇게 크게 네 가지 검사를 알아보도록 안내를 했고요. 특히 선생님들이 여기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은 아이들은 이렇게 질문을 공통적으로 하죠. 선생님, 제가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이 있을 때 어떤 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진로를 선택해야 될까요? 정말 답이 없는 질문이죠. 이럴 때 흥미와 적성을 어느 정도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바로 직업 가치관 검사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런 고민이 있을 때는 흥미와 적성을 가급적이면 공통점을 찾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정립시키고 그런 태도와 능력이 행동으로 보여질 때 진로 성숙도가 향상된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자기 이해를 좀 일단은 안내해 주시고요. 그 과정이 끝나고 나면 직업과 학과에 대한 탐색을 하게 되는데, 직업과 학과에 대한 탐색은 역시 커리어넷, 워크넷, 그 다음에 대입정보 포털 사이트라 그래서 어디가가 있습니다. 어디가, 그 다음에 각 대학의 홈페이지, 이런 걸 통해서 직업정보와 학과 정보를 탐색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직업 탐색은 어떤 기준으로 해야 되냐 막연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여기서 제시하는 게 정답은 아니지만 이런 예들을 좀 제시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로 심리검사, 각자가 생각하고 있는 자신의 롤 모델, 또 자신의 꿈, 그 다음 학교에서 진행하고 있는 창의적 체험활동, 자동봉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중학교 자유학기 자유학년제 때 주로 많이 하고 있는 진로체험, 물론 이건 고등학교에서도 여전히 진행을 하고 있죠. 그 다음 버킷리스트, 그 다음에 대학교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독서활동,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유튜브, 뭐 이런 걸 통해서 다양한 직업에 대해서 탐색할 수 있도록 좀 안내해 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워크넷에서는 사실은 취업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포털 사이트이긴 하지만 굉장히 방대한 정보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는 직업 진로 정보서들이 굉장히 많이 제공되고 있는데 그런 직업 정보서들을 통해서 직업 탐색을 해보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안내한 이게 전부 책자들인데요. 파일로 다 제공이 됩니다.
다 나열은 일일이 말씀은 드리지 않을 테니까 선생님들이 이 슬라이드를 보시고 아이들에게 이 책을 한 번씩 볼 수 있도록, 물론 자세히 볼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의 관심 있는 직업들을 탐색하면 되는데, 대표적인 게 앞에 있는 직업사전이나 직업전망, 그 다음에 거의 끝부분에 가보면은 뭐 창조산업 직업전망, 그 다음에 직업정보, 학과정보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아이들에게 안내하고 구체적으로 자기 직업에 대해서 탐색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라는 건 이건 굉장히 유명한 사이트죠. 사실은 고등학생이라면 뭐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은 들어와 봐야 되는 사이트인데요. 여기에는 직업정보, 학과정보, 대학정보, 전형정보 이런 부분들이 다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도 학생들에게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사이트 안에서는 학생이 진로 탐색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대입 설계까지를 체계적으로 하나의 프로세스를 진행을 하면 자동적으로 대입 설계가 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이 자기 이해를 통한 어떤 진로 탐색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안내해 주게 되면 이 학생이 궁금해하는 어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답을 해줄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두 번째 사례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의 질문은 이랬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일반고 중 여고로 배정을 받은 중3 여학생입니다. 특성화고가 아닌 일반고를 선택한 이유는 대학 진학을 위해서입니다. 일반고 중 여고를 선택한 이유는 학교 선생님과 부모님께서 의견을 그렇게 주셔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고에 입학하게 될 텐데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할지 걱정입니다. 특성화고도 생각을 했었지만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일반고를 선택했습니다. 지금 저에게 고등학교에 대해 알려줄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열심히 해서 원하는 대학에 가고 싶은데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할까요? 뭐 이런 질문을 저에게 던져왔고, 그래서 제가 이 학생을 만나서 뭔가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서 학생이 있는 지역으로 제가 찾아갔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학생한테 일단 필요한 거는 대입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고등학교 3년 동안 그런 대입을 위해서 어떤 활동을 중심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 뭐 이런 부분이겠죠. 그래서 학생한테 전달해야 되는 부분들을 선생님들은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대입 전형 3년 예고제에 대해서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대입은 3년 전에 대입에 대한 것을 학생들에게 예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대입 전형 기본사항, 다음으로 대입 전형 시행계획, 그 다음 수시 모집, 정시 모집 요강을 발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슬라이드에 보면 중3 11월 말까지는 정부에서 대입 정책을 발표하고 고등학교 1학년 1학기가 끝나는 시점에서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라 그래서 대교협에서 대입 전형 기본사항을 발표하게 되고 고등학교 2학년 1학기 때는 대입 전형 시행계획을 발표하게 됩니다. 사실상 요 시기부터 대입 전형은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3학년인 5월 이때 수시 모집 요강이 발표가 되고 9월에는 정시 모집 요강이 발표가 됩니다. 어떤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게 선생님들이 충분하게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학생한테 일단 전달해 준 부분 중에 하나는 학생들이 대입을 실제로 준비할 때 전형이 몇 가지가 있고 어떤 전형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대입 전형은 표준화된 게 4+2 체제로 되어 있는데 크게 수시 정시가 있고 수시에는 학생부 위주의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전형, 논술 위주 전형, 실기 위주 전형이 있으며 정시에는 수능 위주, 실기 위주 전형이 있다. 근데 이 중에 탈북 청소년에 해당되는 부분은 사실은 학생부 교과 전형이다. 그 부분을 좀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교과 전형은 우리가 대입 모집 시기 중에 수시 모집에 해당이 되고 뭐 수시 모집이 끝난 다음에는 그 이후에 정시 모집이 있고 또 추가 모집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수시 모집은 9월, 정시 모집은 12월, 추가 모집은 2월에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학생들이 충분히 인지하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까지는 대부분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북한 출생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대입 수시 모집에서 특별 전형에 해당이 됩니다. 오늘 사실은 저희가 강조하는 부분도 그런 부분인데요. 대입 전형에서 재외국민 새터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수시 모집 9월 말고 7월에 재외국민 특별 전형이 진행이 됩니다. 따라서 선생님들이 이 시기를 놓치게 되면 굉장히 어렵다기보다는 학생의 대입 진학 자체가 사실은 실패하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생님들이 북한 출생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재외국민 새터민 전형이 7월에 진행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이 학생들을 포함한 제3국 출생이나 한국 출생 북한 이탈 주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9월 수시 모집에 고른 기회 전형이 있다는 부분도 함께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북한 이탈 주민 학생들의 대부분이 수능을 사실은 준비는 하진 않지만 수능에 대한 기본적인 거는 사실은 아이들에게 좀 이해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우에 따라서는 최저학력이 필요한 학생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크게는 아니더라도 수능이 원점수가 있고 표준 점수가 있고 백분위 점수가 있다는 것도 이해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등급이 어떻게 실제로 결정되는가에 대한 것도 이해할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수능 기본 계획에 따라서 수능이 어떤 과목들을 가지고 어떻게 치러지는데에 대한 부분도 학생들한테 충분히 안내를 해줄 필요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학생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가지고 고등학교 생활을 사실은 준비해야 되는데, 고등학교 3년 동안 학생부 종합전형은 어떤 평가 요소를 가지고 있는지를 가지고 학교 생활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는 기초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문제 해결 능력, 그 다음에 인성, 그 다음에 학교 생활의 충실성, 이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사실은 제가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리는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요소인데요. 학생들이 이런 부분들을 세세하게 다 알 수는 없지만 학교 생활에서 준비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학교 생활 안에서 수상 실적이라든지 어떤 동아리 활동, 진로 활동, 독서 상황, 뭐 봉사 활동, 그 다음에 학교 생활 전체를 담임 선생님께서 생활 기록부에 입력해 주시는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이런 부분들이 고등학교 생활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학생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의 전형 요소가 되는 어떤 평가 요소들을 자기 나름대로 준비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의 지원 전략은 미리 준비해서 전공 적합성이 높다면 학생들이 지원하는 데 훨씬 자신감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대학교에서는 학업 역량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래서 뭐 다양한 활동도 필요하지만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부분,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나 면접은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학교 수업의 중요성, 학교 생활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학교 생활 기록부를 잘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이런 내용을 제가 학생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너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성실한 거나 진정성이 고등학교 생활 내에서 분명히 빛날 거라 이렇게 격려하면서 자신감을 준 것이 기억이 납니다. 네, 세 번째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긴 시간 동안 제가 탈북 청소년을 지도하는 처음 시작부터 현재까지 여전히 진행형인 사례라고 보면 됩니다. 질문이 좀 긴데요. 이 학생이 중2 때 질문 내용을 다 읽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중2 때 저하고 처음으로 만났고요. 그때는 저하고 상담을 안 한 상태인데 식사를 하는 식당에서 제가 이제 고등학교 학생들 진학 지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이 학생이 알았는지 다른 친구들 이야기를 들었는지 이제 저한테 찾아와서 자기는 의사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것부터 해서 현재 공부의 어려움이라든지 그 다음에 앞으로 중학교 생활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올라가서는 어떤 식의 준비를 하면 자기가 지금 크게 꿈꾸고 있는 의사의 길로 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저에게 고민으로 던졌고요. 그런 이후로 이제 한국교육개발원 탈북청소년 교육지원센터에서는 찾아가는 진로 상담이라는 것을 현재 계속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학생이 있는 그 지역으로 제가 몇 차례 찾아가서 실제를 지도를 하고 또 그 학생을 계속 격려하면서 본인의 꿈을 찾아갈 수 있도록 현재도 계속 진행형으로 지도하고 있는 사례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뭐 그 긴 5년 정도의 과정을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그냥 어떤 과정으로 이 학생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중2 때는 이때는 무엇보다도 의사라는 직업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 현재 한국에 있는 거주하고 있는 학생들도 최상위권 학생들이 선호하는 진로잖아요. 그래서 이 학생한테 솔직하게 그거를 인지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다 해서 네가 자기 주도적 학습에서는 무엇보다도 자신이 있어야 된다. 너의 목표가 뚜렷하다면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성공적으로 안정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 학생한테 긴 메일로 자료를 보내준 적이 있습니다. 네가 자기주도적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늘상 계획하고 반성하는 생활 태도를 가져야 된다. 그리고 학교 수업의 주인이 돼야 된다. 수업의 주인이 된다는 말은 수업에 집중하고 선생님하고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그 수업 시간의 모든 내용들을 네가 소화를 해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한 거였고요. 그리고 보고 또 봐라 이 말은 뭐 에빙하우스 망각곡선처럼 반복의 중요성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강조하면서 어떤 부분들이 공부할 때 가장 어렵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이 친구가 사실은 국내 학생들보다 나이가 꽤 많거든요. 꽤 많은 상황이라서 뭐 우리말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큰 어려움이 없지만 그러면서도 이제 북한에서의 생활하고 우리나라에서 생활에서의 그 의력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중학교 2학년 때 가장 먼저 제공해 준 게 저희 집에 있는 국어 사전과 영어 사전을 보내준 거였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의문이 나면 무조건 사전을 찾아서 기본 개념 학습을 해라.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제가 이 친구한테 택배로 사전을 보내주면서 강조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친구 중학교 2학년 때는 자기 주도적 학습에 대한 거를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3 때 이 학생 있는 지역을 제가 찾아가서 일반고 배정이 된 상황이죠. 그래서 중학교 생활을 마무리하면서 네가 이제 고등학교를 들어갈 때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느냐 부분은 앞서 사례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고등학교에서의 현재 생활 자체는 크게 대학 진학에서 수시와 정시라는 전형을 준비하게 되는데 사실상 수시 전형을 준비하게 된다. 그 중에서도 학생부 위주 전형이 주가 되겠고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잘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걸 강조하면서도 대학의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학생들의 역량 중에서 특히 의사가 되는 상위권 집단에 요구되는 능력은 학업 능력이다. 그렇기 때문에 네가 뭐 다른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학교 공부에 최우선을 줘야 된다는 부분에 대한 것을 굉장히 강조했고요. 마침 기회가 돼서 학생이 그러면 어머니를 한번 만나보면 좋겠다. 왜냐하면 이제 어머니가 늘상 정보를 제공해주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또 어머니한테 학생이 필요한 정보들을 수시로 제공을 해주면 학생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어머니가 중간중간에 학생을 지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학생 집을 찾아가서 어머니에게도 현재 우리나라 의사가 되기 위한 집단의 실질적인 위치, 그 다음에 대입 전형에서 의과대학의 위치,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솔직하게 정보를 제공해 드렸고요. 그때 제가 놀랐던 부분은 어머니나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의대를 뭐 연세대, 서울대 뭐 이 정도 수준, 성균관대 정도까지 뭐 그런 대학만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병원 같으면 뭐 서울대 병원, 그 다음에 삼성병원, 아산병원, 그 말 그대로 우리 국내에서 top class에 들어가는 대학과 병원만을 목표로 한다는 걸 제가 알았습니다. 물론 뭐 그게 불가능하다기보다는 일단은 눈높이가 굉장히 높다는 걸 그 당시 인식을 하게 됐죠. 그래서 이 학생한테도 무조건 공부를 열심히 해라 이런 것보다는 좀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의 위치가 되어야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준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이 학생을 제가 다시 만나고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 어느 정도 지나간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중3 때 강조했던 부분들이 실제로 성적으로 나타나고 있는지를 좀 확인할 필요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 학생한테 이제 성적이나 이런 부분을 물어봤죠. 물어봤더니 여전히 어렵죠. 이제 중간보다 조금 높은 성적을 가지고 있고, 이 친구는 여전히 학원에서 굉장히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나 어머니가 생각하고 있는 그 의대의 현실적인 위치에 대한 건 아직까지도 솔직히 뭐 100% 인식하고 있다는 생각을 제가 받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럴 바에는 좀 전문가의 입장으로서 객관적인 의견을 좀 이 학생한테 주는 게 낫겠다. 그래서 제가 이 학생을 데리고 연세대학교 입학처를 사전 예약을 하고 그 입학 담당자와 한 40분 정도의 상담을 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대학 입장에서는 요즘은 의대 같은 경우는 특별 전형 자체가 탈북 청소년들에게 주어지지 않는다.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학생이 받았고요. 또 하나는 의대가 가지고 있는 위치를 이 부분들도 또 굉장히 강조하면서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의 공부를 해야 되고 어느 정도의 학업 역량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이 친구한테 솔직하게 표현을 해서 이 친구가 조금 현실을 인식하게 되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뭐 포기라 이런 것보다는 나름대로 이런 부분이었죠. 의사라는 목표를 최선을 다하지만 의사만 의료계에 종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후에 뭐 간호 쪽으로도 할 수 있고 다양한 가능성을 좀 열어놔라.
우리가 의료 쪽의 분야는 다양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제가 좀 학생들한테 그 학생에게 좀 보여주고 싶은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이런 경험도 한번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2 때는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제가 온라인으로 계속 연락하면서 의견을 교환하고 무엇보다도 이 친구가 그 목표를 꾸준히 가지고 열심히 생활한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는 뭐 이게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이런 걸 떠나서 이 친구가 대입 전형 직전까지 최선을 다해서 최대치로 끌어올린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저는 준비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3학년이 되면 그 학생의 학과 선택이라든지 어떤 전형 결정이라든지 서류 준비 이런 부분에서 저와 좀 더 긴밀하게 상의를 하고 제가 또 직접 만나서 지도를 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상 저의 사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